준비됐죠?
네.
브레이크 밟고 드라이브 변경해주고 앞으로 가는데 옆 차가 지금 있어요. 옆 차가 있기 때문에 자, 그대로 반드시 한번 나가보세요. 자, 여기서 정지 한번 해보세요. 자, 옆 차에 이 바퀴나 범퍼 이쯤에서부터 핸들을 돌려서 나가는데 내 어깨 기준이에요. 내 어깨가 옆차의 바퀴나 범퍼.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요렇게 고개 이제 목을 요렇게 빼더라고 수강생들이. 그렇게 안 빼도 옆차의 바퀴나 범퍼 이제 기준이니까 옆차의 여기 본넷 중앙이 내 어깨 정도 왔을 때부터 핸들 돌려서 나갑니다. 자, 브레이크 천천히 떼주고 그냥 핸들 돌려서 나가버리면 옆차 다 긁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봐주고 핸들 풀어주면서 엑셀 천천히 조금씩 더 밟아주세요. 여기 오르막이니까. 그대로 엑셀 천천히 더 밟아주고, 자, 우리는 우회전 깜빡이 켜주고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앞에 지금 거울 보이죠?
네.
이게 지금 반사경이에요. 자, 오른쪽으로 쭉 돌려주고 반사경 양쪽 지금 두 개가 있어요. 오른쪽 왼쪽. 근데 반사경 이제 봐주고 차가 나오는지 항상 봐주고 나와야 되고, 자, 그대로 여기는 이제 앞에가 지금 지하 주차장 있죠?
네.
지하 주차장 여기 보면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줘야 되고, 저 반대쪽에서도 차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내리막길이니까 내리막은 가속도가 붙으니까 항상 먼저 봐주고, 방금 오른쪽에 반사경이 있었어요.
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은 좌회전입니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이렇게 봐주고 나가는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자, 천천히 브레이크 밟아주면서, 여기 겨울에 엄청 눈 많이 오면은 쌓이겠는데. 자, 좌회전 깜빡이 켜주고 브레이크 천천히 밟아주면서 지금 좌회전 신호 떨어졌죠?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네.
그대로 갑니다. 왼쪽으로 돌려주면서 엑셀 천천히 한번 밟아보세요. 그렇지.
잠시 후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자,
잠시 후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보통 오른쪽에 실선 있죠? 노란색 실선.
네.
실선이 보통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데도 많고, 바닥 노면 보면 이렇게 빨갛게 라인으로 그려져 있죠.
네. 네.
가로 라인.
네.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은 이렇게 표시를 다 해놓기도 하고, 또 위험한 구간이나 급경사 내리막길이나 요런 데도 이렇게 가로 라인으로 빨갛게 그려놓거나 빨간색 라인으로 그려놓거나 아니면 전체적으로 빨갛게 칠해져 있는 구간이 있죠.
네.
그런 구간 같은 경우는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이제 알고 가면은 내가 대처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가는 중간중간 곳곳 다 꼼꼼히 다 체크를 해줄게요. 여기 지금 공사를 하니까 이렇게 차들이 많이 나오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 1차로예요. 1차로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지금 방금 트럭이 좌회전을 했죠. 트럭 같은 경우나 아니면 버스나, 자, 갑니다. 큰 차 같은 경우는 회전을 하는데 앞바퀴만 구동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쪽으로 들어오기도 하니까 1차로 같은 경우는 정지선보다는 좀 뒤쪽에 서 있는 게 좋아요. 그것도 참고해서 이제 생각해주면 좋고, 자, 우리는 그대로 직진 갈 건데, 자, 브레이크 천천히 밟아주면서 살짝 한번 떼보세요. 그리고 다시 브레이크 밟고 정지. 자, 한 번에 브레이크 밟는 거랑 두 번에 나눠서 밟는 거랑 또 다르죠.
네.
한 번에 나눠서 한 번에 딱 밟아버리면 앞으로 쏠림 현상이 있었어요. 근데 차가 탄력이 붙어 있어요. 탄력 주행이라고 해요. 탄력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엑셀 안 밟고 브레이크에 발 올려놓고 브레이크 밟았다가 살짝 뗐다가 다시 밟아주면서 정지하면은 앞으로 쏠림 현상도 더 없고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정지할 수 있어요. 이제 보통 두 번, 세 번 나눠서 밟는 경우도 있고 거리가 길면. 자, 이제 빨간불이니까 조금 있다가 이제 신호 바뀌고 나면 가면 되는데, 여기는 동시 신호예요. 동시 신호하고 직진하고 좌회전 이렇게 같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는 동시 신호기 때문에 신호가 같이 떨어졌죠, 방금. 자, 그대로 쭉 직진해 주는데 우리는 1차로로 그대로 갈 거예요. 우리나라가 차가 많아요. 차가 많다 보니까 보통은 2차로면 2차로가 다 차가 이렇게 다 주차가 되어 있어요. 3차로면 3차로가 주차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도로 교통 상황이 어떤지 흐름이 어떤지, 이 차가 지금 후진하는데, 자, 그대로 요렇게 지금 혼다 같은 경우 지금 요 봐봐요. 이중 주차 해놨죠.
네.
요렇게 이중 주차 해놓으면 안 돼요. 사실은 지금 오른쪽 같은 경우는 흰색 실선이라 주차는 가능해요. 그래서 다 주차돼 있어요. 그렇긴 한데 선 예를 들어서 1, 2차로 선 라인에 주차해 놓는 건 사실 잘못됐어요. 여기 지금 싼타페도 마찬가지. 자, 옆에 차가 지금 반대쪽 차가 안 오죠. 그러면 이렇게 살짝 넘어갔다가 바로 우리 차로로 들어와 줘야 되고, 요 옆에 사람 있어요. 여기 지금 보면 옆에가 여기 사람 봐봐요. 요 사람 있죠?
음. 음.
그리고 또 방금 전에 또 사람이 또
어린이 보호
응.
무단횡단했고, 요런 거 진짜 조심해 줘야 돼요.
구간입니다.
응.
여기는 내리막길이니까 라인으로 그려져 있고 30이에요. 그대로 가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스쿨존은 30인데 40부터 찍혀요. 승용차는 12만원, 승합차는 13만원. 일반 도로의 3배예요. 엄청 비싸죠. 나도 모르게 엑셀 살짝 밟아버리면 40은 금방 나와버리니까 항상 주의하면서 다녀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천천히 써져 있죠.
네.
천천히. 여기 횡단보도 있죠.
네.
정지해 주세요. 할아버지가 지금 건너려고 하시죠.
네.
보행자 상시 주의 저기 써져 있죠.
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깜빡이.
자, 우회전 깜빡이 켜주고, 자, 뒤에 차 안 옵니다. 가주세요. 우리는 2차로 찾아가 볼게요. 내 어깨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두 줄 있죠. 노란색 두 줄이 중앙선이에요. 중앙선 기점으로 1, 2, 3, 4차로. 방금 전에는 2차로였는데 지금은 3차로로 변경이 됐죠. 좌회전 차로가 하나가 생겨요. 좌회전 차로 하나 생겼죠.
구간
네.
저기 왼쪽에 보면 하나 차로 생긴 것 보고 포켓 차로라고 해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우리 주머니 보고 포켓이라 그러죠. 그래서 포켓 차로 하나 생기는데 여기 구간 또 지나면 포켓 차로는 없어지겠죠. 그리고 쭉쭉 가면 또 좌회전 차로가 하나 또 생기면 거기도 그 구간 지나고 나면 다시 없어지고, 포켓 차로는 생겼다 없어졌다 해요. 그래서 우리가 차로를 2차로를 탔지만 3차로가 됐다가 4차로가 됐다가 다시 또 2차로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이런 경우들을 이제 하나하나 하나 이제 가다 보면은 이제 내가 알게 될 거고, 앞차는 내 차의 길잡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직진할 거면 그대로 쭉 가지고, 직진할 거다. 내비가 이제 요렇게 여기 보면 2.7km 요렇게 지하차도로 들어가라고 그려져 있죠. 그러면은 우리는 그대로 쭉 직진하면서 앞차 이제 가면서 이제 앞차 따라가면서 앞차하고 내 차하고 안전거리 유지 잘 해주면서 그대로 가주면 되는데, 안전거리는 이제 내가 아무래도 바짝 따라가는 것보다는 브레이크 밟아서 정지하면서 앞차하고 바짝 안 붙는 거리. 보통은 안전거리는 보통 이제 내가 가면서 앞차가 예를 들어서 속도가 줄어든다 그러면 나도 엑셀에서 발 떼주고 브레이크 천천히 밟았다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안 좋으니까 아무래도 내가 대처를 못 하잖아요. 초보 같은 경우는. 자, 갑니다. 여기는 이제 좀 전에 30이었었는데 어린이 보호구역 여기까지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50으로 변경되죠. 지금은 속도는 나한테는 지금은 조금 무의미하고, 이제 흐름 자체 그대로 가면서 내가 가운데 잘 가고 있는지 요런 거 이제 캐치해주고, 그대로 좌회전 깜빡이 켜주고,
2차로부터 직진 차로입니다.
좌회전 깜빡이.
좌회전. 자, 우리는 자, 좀 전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자, 아니다. 그대로 가보세요. 깜빡이 꺼주고. 정지. 앞차하고의 내 차와의 안전거리는 차 한 대나 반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거리. 여기 지금 코나 차하고 내 차하고 조금 이제 떨어지기는 했지만 앞차의 뒷바퀴가 보이면 되는 거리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쉽게 생각해서 그대로 쭉 갑니다. 저기 산타페가 이제 들어오니까 이제 앞차도 앞차 쪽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우리 차 쪽으로 들어오든가 할 거예요. 코나가 양보를 안 해준다 그러면. 네, 기다렸다 가게요. 저 앞에 신호는 우리가 초록불이에요.
네.
초록불이긴 한데 택시도 들어오죠. 이렇게 틈만 나면 차들이 들어와요. 초보들 앞으로. 특히 우리는 교육차다 보니까 늦어요. 인식 자체가. 그리고 속도 조절도 안 되지. 차도 막 기우뚱 기우뚱 하죠. 그래서 일반 차들이 막 사정없이 들어온 차들도 많아요. 깜빡이도 안 놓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감안하고 가야 되고, 그런 건 선생님이 알아서 케어를 해줄 테니까. 자, 초록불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차가 많으면 차 흐름 자체가 늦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갑니다. 출발. 그대로 그대로 쭉 가지고, 지금 자체는 흐름이 좀 늦죠. 그러면 엑셀 밟는다 생각하지 말고 브레이크에 발 올려놓고 발 뗐다가 붙였다 하면 돼요.
떼고.
그대로 가주세요. 요 차는 지금 우리 쪽으로 막 들어오려고 로체가 지금 막 가죠. 앞으로 조금만 더 빼주세요. 지금 앞으로 조금만 브레이크 천천히 떼주고, 뒤에가 횡단보도 신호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자, 브레이크 떼주고 앞으로 조금만 더. 아저씨가 우리 앞으로 들어오려고 했는데 잠깐 사이에 핸드폰을 했어. 그래가지고 우리 쪽으로 못 들어온 거예요.
아,
<laughs> 잠깐 놓쳐버린 거야. 그대로 갑니다. 정지. 저기 앞에 보면 초록불이 켜져 있고 그 뒤쪽은 빨간불이죠. 그 초록불이 뭐냐면 보행자 신호예요. 보행자. 그래서 방금 전에 빨간불 두 개가 다 켜져 있었어요. 앞뒤로. 그런데 지금 이제 신호등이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록불이 들어온 거예요. 이제 그것도 이제 알아두면 좋고, 이제 글씨가 작게 보이기는 해요. 보행자 이제 신호라고. 그것도 참고해서 알아두면 좋아요.